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치크입니다. 네. <laughs> 2일차 청약 경쟁률 15시 현재죠. 네, 대신밸런스제10호스팩. 상장일이 바뀌었어요. 17일, 현대중공업부터 17일. 개당당을 넘어서 개망신을 당하려나, <laughs> 얘네들이. 네. 네, 15시 경쟁률이고요. 청약 건수가 88,628건, 예상 균등은 7.05주. 네, 그러니까 뭐 6주 균등이 될 거고요. 네, 확률상으로 네, 7주 받으신 분도 있을 테고, 청약 지금 경쟁률이 비례 313이니까 한 주 필요 금액이 628, 62만 8천 원이 필요하죠. 네, 아까 전에 80만 원을 기준으로 생각한다 그랬는데, 네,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균등만 했고요. 뭐 균등한 이유가 6주씩 받아가지고 뭐 5주라고 계산하면은 한 주당 뭐 2,400원 정도? 네, 2,300원에서 2,400원 정도면은 수수료 손익 분기점이죠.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2,030원, 2,050원 사이에 간다 그러면은 한 100만 원 정도 담궈 가지고, 네, 그러면은 뭐 여러 계좌 한다 그래도 1만 원 수수료 나간다 그래도, 네, 100만 원 넣는다 그러면 1만 원 수수료니까 1% 마이너스로 손실로 만회할 수가 있고요. 추후에 어차피 뭐 한 10% 정도 2,200원까지, 2,000, 이 보통 스펙이 그 정도까지는 한두 달 사이에 올라가니까 뭐 7%, 9% 정도 수익을 내고 팔아도 되고, 아니면은 균등만 해가지고 뭐 상장일날 땅상이 나간다, 날아간다 그러면은 뭐 팔면 되고요. 또 제일 최악의 상황이, 네, 추가로 담지도 못하는 한 2,500원 전후 왔다 갔다 하는 경우, 이건 뭐 수수료만 물어주고, 네, 그런 경우가 생기겠죠. 일단 그래서 저는, 네, 일단 균등만 했고요. 네, 균등만 했고, 어차피 비례 배정을 많이 넣는다 그래도 뭐 현대중공업이 지금 수치상으로, 네, 많이 굉장히 수치가 좋기 때문에 수요예측 경쟁률이라든지 유통 가능 비율이라든지 그런 수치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상장일날 시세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되죠. 뭐 안 주면은 어쩔 수는 없고요. <laughs> 네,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아니고, 일단은 대신에도 좀 담고, 대신은 균등만 담고, 현대중공업은 풀로 가고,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하는 건데 뭐 전문 용어로 그런 거를, 네, 양다리라 그러죠. 네. 근데 이제 청약을 하셔야 돼요. 하셔야 돼요. 괜히 장애가 생겨가지고 또 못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 청약하시고, 상장일은 같은 날이니까 어차피 비례도 한 군데 몰아서 가는 게 나중에 매매하기가 편할 겁니다. 어차피 뭐 예전에 뭐 20 몇 개자도 매매를 했으니까 뭐 이 정도는 뭐 우습나요? 네. <laughs> 우습지 않으세요. 하여튼 뭐 상장일 날, 네, 매도가 잘 안 되면은 좀 짜증나고, 네, 버벅대면은, 네, 조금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비례를 한 군데로 몰아서 하는 게 좀 유리할 것 같고요. 저는 균등만 했고, 뭐 알아서, 네, 그릇대로, 욕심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좀 이따 16시 이후에, 네, 최종 경쟁률이랑 현대중공업 1일차 경쟁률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